보여줄 수만 있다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지만요. <laughs>
만들 수 있어요.
가시죠.
손으로 꼭 엄마가 만드셨던 볶음밥하고 똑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야, 차! 계란 재빨리 골고루 잘 저어서 달걀이 반쯤 익으면 밥, 엉기지 않게 밥알 하나하나까지 잘 볶아서 노르스름하게 윤기가 돌면 소금 후추로 간을 하. 중요한 건 맛과 향이 사라지지 않게. 이게 바로 불의 요리! 중화 요리의 생명! 그래, 됐어! 바로 이거야!
어? 황금 볶음밥. 그래, 이거야. 미령.